자, 34번 들어가죠. 네, 34번 들어갑니다. 합니다. It is common, 흔합니다. 뭐가요? 이게 가주어겠죠? 진주어요. To assume that 뭐라고 가정하다, 추정하다죠. Creativity concerns primarily the relation between actor and artifacts. 이걸 좀 어렵습니다. 창의력이란 관여하다요. concern하며. 뭐와 관계되는 거냐면 주로, 이 주로예요. The relation, 관계죠. 뭐와 관계? 행위자와. 행위자가 누군데? 창조자잖아. 예술가를 말해요. Artifacts 뭡니까? 예술품. 그지? 창작물 이렇게 하는 거지. 두 개의 관계죠. 그러니까 만드는 사람과 그 작품 두 개의 관계야. However, 라고 흔하게 생각한다잖아. 그러니까 이게 통념이란 말이야. However니까 통념 비판이다. 근데 예술의 관계는 from a social cultural standpoint, 뭐에서 봤을 때, 사회 문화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the creative act, 창의적인 활동이란 것은 never complete, 완성되지 않습니다. 뭐가 없으면 이 말이야. 이게 부재, 없다는 얘기죠. A second position, 2차 지위. 2차 지위가 누군데? That of an audience야. 청중이 필요하다는 얘기야. 청중. 청중의 that, 그것. 이 그것은 뭐겠어요? 이거예요. 부재. 부재를 받은 거야. 같은 문장의 명사 반복. 그러니까 예술 작품이 있잖아. 감상하는 사람이 없으면 예술 작품이 소용이 없다는 얘기야. While the actor or creator himself, 그 예술가 자신이 is the first audience of the artifact being produced, 생산되고 있는 예술품의 첫 번째 청중이지만, 자기가 만들면서 자기가 감상하지만, this kind of distanciation, 이런 종류의 거리감은, distanciation 거리두기, 거리두기, 거리두기는 can only be achieved by 뭐가 있을 때만이 뭡니까? 이루어질 수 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서 봐봐. 누가 필요하댔어? 청중이 필요하댔지. 이게 강조된 거란 말이야. 청중과 청중이란 말이 들어가줘야 돼. This means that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in order to be an audience to your own creation, 너 자신의 청중이 되기 위해서는 a history of interaction with others, 다른 사람과의 교류의 역사가 is needed, 필요하다. 그럼 이게 들어가는 거죠. 다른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다른 사람과의 교류.
그래서 답이 좀 어려웠어. 여기서 다른 사람이 들어가야 돼. 작가 자신이 아니라 작품을 감상해 줄 수 있는 사람. 그래서 다른 사람 이게 들어가는 거야. 이거 보고 답 찾아야 돼. 나머지 없잖아. 이해했어? 빈칸 추론은 내용을 다 이해 못해. 핵심 단어만 딱 찾아주면 돼. 예, 다른 사람의 관점을 자신의 작품 속에 내재화 시켜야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모의고사 이렇게 푸는 거야. 그 다음 We exist in a social world. 우리는 어떤 사회생활 속에 존재하는데 이 사회생활이 constantly 끊임없이 confront us with 우리를 무엇으로 다른 사람의 관점과 우리를 대면시킨단 말이야. It is the view we include and blend into our own activity. 그래서 그것이 관점이야. 어떤 관점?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떴으니까 꾸밀 거 아니야. 우리는 이 관점을 include 뭐하고 the view다 포함시키고 다른 사람의 관점을 내 삶 속에 포함시키고 blend, blend가 뭐야? 섞다거든. 그 관점을 어디 속에 우리 자신의 활동에 섞어줘. 뭘 포함하여? 창의적인 활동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예술 작품 만들 때 다른 사람의 관점도 보지만 우리가 그냥 일상 삶을 살아갈 때 다른 사람의 관점을 무시할 수는 없다는 얘기야. This outside perspective, 이런 외부의 관점이 is essential for creativity. 창의성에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Because 왜냐하면 it give a new meaning. 그것이 새로운 의미와 가치를 준단 말이죠. To the creative act. 창의적인 활동과 그것의 제품에 하면 작품이지, 작품. 그지? 어. 그러면 글을 이렇게 다시 쫙 보면 아, 보자. 연결어는 하나밖에 안 나왔고. 그지? 이게 통념 비판이잖아. 그러면 주제가 여기라는 얘기지. 이 파트를 자세히 보셔야 돼요. 주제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거하고 똑같은 말이 여기 있죠. 다른 사람의 교류가 필요합니다. 요 부분. 이것도 빈칸 추론이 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this 뭐요? This. This. This 이런 말이 있으면 순서 문제도 나올 수 있고 끼워 넣기 문제도 나올 수 있거든. 예, 위치를 보셔야 돼요.
이런 외부적인 관점이 필요합니다. 창의성에는. 위치도 보셔야 돼요. 꼼꼼히 보십시오. 자, 그 다음 35번 갑시다. 35번. Health and the spread of disease are very closely linked to. 자, 건강과 질병의 확산이 be linked to 연결돼 있다죠. 매우 밀접하게 부사로서 꾸미고 있습니다. 밀접하게 연결돼 있습니다. How we live 의주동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 How our cities operate 의주동 우리의 도시가 어떻게 작용하느냐와 관계 있어요. The good news is 좋은 소식은 cities are incredibly resilient. Resilient 뭐예요? Resilient 뭐더라? 회복 탄력성 있는, 회복 탄력적인 이 말이에요. 뭔가 안 좋게 하강하다가 다시 끌어올라간단 말이야. Many cities, 많은 도시들은 경험해왔습니다. Epidemic, 이거 뭐예요? 전염병이죠. In the past, 과거에. And have not only survived, 생존했을 뿐만 아니라 but also 뭐 해왔습니까? Advanced, 진보해왔어요. 지금도 마찬가지라요. 코로나, 그지? The 19th and early 20th centuries, 19세기와 20세기 초반은 봤습니다. 뭐를요? Destructive, 파괴적인 outbreak가 발발이지. 발생, 콜레라의 발생, typhoid, 이게 장티푸스, and influenza, 이게 독감이죠. In the Europe city. Doctors such as John Snow from England and Rudolf Virchow of Germany, 영국의 존 스노우나 독일의 루돌프 이와 같은 의사들은 봤습니다. 뭐를요? The connection, 연결 between poor living condition, overcrowding and sanitation and 이거야 돼요. Between A and B거든. 그러니까 A가 한 세트야. 아주 안 좋은 생활 조건, 과밀, 사람들이 아주 많이 모여 사는 거, sanitation이 뭐예요? 위생, 이런 거하고 질병하고의 연관성을 봤단 말이야. 왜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질병이 생긴단 말이죠. A recognition of this connection. 이런 연결의 인식은 lead to가 뭐를 야기하다, 발생시키다죠. The replanning and the rebuilding of city. 도시를 갖다가 다시 계획하고 다시 짓는 거죠. 그 다음에 to stop 뭐뭐 하기 위해 이렇게 연결되는 거야. 뭐 하기 위해? The spread of epidemic. 전염병의 확산을 예방하기 위해.
그 다음에 4번 지우고 필요 없습니다. In the mid 19th century, 19세기 중반에 런던의 pioneering sewer system, 이게 하수 시스템이죠. 더러운 물 밑으로 빠져나가는 거지. 그러니까 런던의 혁신적인 하수 시스템, 이것이 여전히 serve its today, 오늘날에도 기능을 하고 있었는데 이것이 다시 지어진 거예요. As a result of 뭐의 결과로? understanding 이해한 결과로, the importance of clean water 깨끗한 물의 이해의 결과로. In ing면 뭐뭐 할 때랐죠. 뭐 할 때? The spread of cholera, 콜레라의 확산을 멈추게 할 때 깨끗한 물이 필요한 거야. 그러니까 더러운 물은 밑으로 빠지게 하는 거지. sewer system, 하수 시스템이 필요했다. 이렇게 하는 거죠. 자, 빈칸 추론이 가능한 게 있는가 한번 봅시다. 부분적으로 뭐냐면 도시가 epidemic 뭐고 전염병에 강타당했으면 다 죽어야 되잖아. 근데 어떻게 했니? 생존하기도 하고 진보하기도 하지. 이 말을 뭐라고 표현한 거야? resilient라고 표현한 거야. 회복 탄력적이다. 저 단어 알아두고 가셔야 돼요. 오케이? 여기까지.